안녕하세요, 배준걸입니다. 오늘은 산책을 나와서 이 풍경 사진들로 인사를 대신 드리고 있습니다. 새소리 들리시나요? 전 동물 중에서 새가 제일 좋아요. 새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산은 제가 이제 이 동네에 사는 이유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근처에 산이 많아서예요. 사람은 이 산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를 일주일에 몇 번은 꼭 맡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밑에가 이 얼어붙은 작은 냇가이기에 점프를 해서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위험하지만은 으쌰, 으쌰! 어우, 아, 낙엽 밟는 소리. 으쌰, 짜, 빠, 빠, 짜, 빠, 으쌰, 으, 으쌰, 빠자. 우가, 우가, 우가. 휴. 드디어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등산로까지 올라왔는데요. 와, 새소리 너무 좋죠. 와. 그냥 지금 조금 우울하시거나 좀 고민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근처 산으로 얼른 가세요. 네. 이게 피톤치드 쫙 맡으면서 그냥 좀 걸으면요, 그냥 웬만한 근심 걱정은 다 사라져요. 그리고 이 피톤치드가 가벼운 감기까지도 치료해줘요. 저기도 여기도. 지금 막 <laughs> 서로 사랑을 구애하고 있지 않나 싶네요. 그래서 저는 자연에 가까운, 자연이 가까운 게 아니에요. 자연 그대로죠. 자연 그대로인 생채식을 하면서 일주일에 2번 정도는, 날씨가 따뜻해지면 더 자주 오는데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 추울 때는 이게 2번 정도는 꼭 나와서 이렇게 피톤치드를 맡아요. 그래서 공원에 가서 산책하는 것도 너무 좋은데 공원에서 나오는 피톤치드 아니라 이렇게 몇십만 년 동안 존재했던 이 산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는 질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공원보다는 이렇게 산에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동네에 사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근처에 산이 너무 많아요. 5개 정도? 그리고 제가 높은 산은 싫어요. 저는 무릎이 안 좋기 때문에 막 내려가고 그러는 걸 안 해요. 그래서 무릎을 보호하기 위해서 낮고 긴 산들 위주로, 이렇게 낮고 긴 산들 위주로 많이 걷는 편이에요. 걷는 것도 오래 걷지 않아요. 한 30분? 그냥 가볍게 기분 좋을 만큼만. 배생다 바이블 운동은 언제나 기분 좋을 만큼만. 근데 새해 아침부터 기분이 확 좋아지네요. 아, 진짜 좋다. 아, 역시. 역시 자연은 언제나 특별한데. 저 꿩도 있어, 꿩도 있어. 와, 여기 산에 꿩이 있어요. 여기 동네 산인데. 와, 짱이다. <laughs> 저 보이시나? 저 꿩 움직이는 거? 아, 없어요. 우와, 꿩 있어, 꿩. 꿩, 꿩. 와, 진짜 크다. 애들이 놀랄 수 있으니까 더 이상 다가가진 않겠습니다. 와, 너무 좋네요. 이런 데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같이 노숙하고 싶네요. <laughs> 아, 여러분에게도 이 싱그러운 자연이 막 겨울이라서 엄청 싱그럽진 않지만은, 그래도 피톤치드는 많이 나오고 확실히 개운해져요. 그래서 아무리 추워도 저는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이렇게 잠깐이라도 나와서 피톤치드를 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에 산이 있다는 거는 정말 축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집을 고르는 기준은 근처에 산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제일 커요.
여러분도 그러니까 요즘 현대인들이 많이 우울해하는 이유는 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콘크리트에만 있어서 그래. 이 피톤치드를 너무 안 맡아. 예, 인간은 이런 피톤치드를 꼭 맡아야 되는데, 근데 또 이제 등산을 하시는 분들은 또 너무 높이 올라가. 예, 너무 힘들게 해요, 등산을. 그냥 이렇게 가볍게 그냥 산책하듯이 해야 되는데, 내리막길에서 무릎이 이렇게 충격을 많이 받으니까는 건강에 안 좋아요. 뭐든 너무 빡세게 하려는 게 문제예요. 예, 그냥 가볍게 가볍게. 예, 이렇게 피톤치드 맡으면서 가볍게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기 무릎도 건강 보호하시고, 이게 또 등산 또 힘들게 두세 시간씩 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또 힘드니까는 꼭 이렇게 동동주 마시러 가시잖아요. 파전에. 안 좋아, 안 좋아. 예, 오히려 건강에 완전 마이너스니까는 산을 즐기더라도 그냥 트레킹 정도, 한 30분, 40분 트레킹. 예, 그 정도로 가볍게 즐기시는 게 건강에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은 저는 좀 내려가서 이제 바이블 운동을 좀 해야겠습니다. 아침부터 꽝 보고 새소리 들었더니 기분이 상쾌하네요. 그리고 전 이 나무 사이로 보이는 이 하늘이 너무 좋아요. 오늘 하늘도 너무 맑고, 행복하네요. <laughs> 여러분에게도 이 행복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밑에서 봐요. 안녕하세요, 배준걸입니다. 네, 지금 산책 나와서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전 아무리 추워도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이렇게 나와요. 저는 이제 자연 그대로를 먹고 또 이렇게 산에서 나오는 이 풍부한 피톤치드를 맞는 게 저에게는 가장 큰 리프레시입니다. 여러분도 느껴지시나요? 이 상쾌함이. 정말 행복해요. 그러면 저는 이제 가볍게 바이블 운동을 하고 이제 금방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운동을 많이 안 하거든요. 이렇게 가볍게 산책하고 가볍게 바이블 운동하고.
네, 저는 이렇게 일주일에 2번 정도 운동을 하고 이걸로 운동을 끝이에요. 이렇게 하고서 지금의 이제 그냥 날씬한 근육질 몸매를 유지하는 거라서 여러분들도 막 아령 들고 막 이렇게 무거운 거 들면 연골이 깎여요. 그래서 무거운 거 들면서 운동하지 않는 것도 추천하고요. 뭐 팔굽혀펴기 같은 거 하면은 안압이 세져가지고 나중에 백내장 생겨요. 그래서 무거운 걸 안 들고 팔굽혀펴기 같은 약간 과격한 내 몸에 압력을 주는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가벼운 체조 같은 운동만 하기 때문에 노인이 됐을 때, 7, 80대 때, 예, 그리고 100살이 됐을 때, 그때 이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이블 운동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너무 지금 당장 살을 뺄 줄 몰라도 뭐 몇 개월 뒤, 1년 뒤 무조건 요요가 올 수밖에 없는 힘든 운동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그 이제 노인이 됐을 때 연골이나 그 이제 눈 건강에 안 좋은 운동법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이 바이블 운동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카페에 가셔서 보시면 되고요. 뭐 책 같은 거를 참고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